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스와이스틸텍 주가의 흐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에스와이스틸텍이 2.7% 정도 상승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는데 오늘 나온 어떤 이제 이슈들과 기술적인 흐름들 같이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에스와이스틸텍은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수혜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만 이제 최근 어떤 시장의 관심이나 이런 부분들이 정치 공약이나 또는 정책 또는 인맥 이런 쪽으로 관심이 쏠리게 되면서 시장의 어떤 수급들이 다 이런 쪽으로 지금 편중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나 이런 부분들의 관심도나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좀 떨어져 있고 수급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지 않으면서 전반적으로 좀 소외되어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에는 또 러우 전쟁의 어떤 휴전 가능성이 높아지는 그런 이제 뉴스나 이런 부분들이 또 부각이 됐을 때는 또 시장의 어떤 수급이나 이런 것들이 우크라이나 재건주 쪽으로 쏠릴 가능성이 분명히 남아 있죠. 그런 차원에서 이제 오늘 나온 기사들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 미 국무 그리고 특사와 우크라이나 종전 방안을 논의했다라는 그런 이제 기사가 오늘 전해졌었고요. 기사 내용을 좀 더 추가적으로 보게 되면 미국과 우크라이나, 프랑스, 영국, 독일이 외교안보 대표단이 17일 프랑스 파리에 모여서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을 위한 릴레이 회담을 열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또 주목해 볼 만한 거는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간의 사실상 첫 고위급 회담이었다라는 점에서 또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에서는 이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종식하기 위한 평화 협상 방안을 논의했다라는 거죠. 이를 통해서 이제 다시금 시장에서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종식되면서 재건이나 이런 쪽으로 수급이 쏠릴 수 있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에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24일 우크라이나와 광물협정을 서명한다라고 또 밝혔던 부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24일 우크라이나와 광물협정에 서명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발언이 이탈리아 총리와 정상회담을 갖고 난 뒤에 취재진을 만난 자리에서 나온 그런 이제 내용이에요. 광물 협상이나 이런 것들이 진행 중에 있고 24일이죠. 4월 24일에 서명을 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쪽에서도 이 광물협정 타결을 시사하는 어떤 이제 발언이나 메시지나 이런 것들이 있었던 부분이고, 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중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가 전쟁 휴전과 관련해 우리는 매우 근접하고 있다라고 말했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면서 러시아가 2차 제재를 받지 않으려면 언제까지 휴전 제안에 응답해야 하느냐라는 그런 질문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번 주라는 그런 이제 발언을 했었고, 매우 곧 그들로부터 듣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사실상 휴전이 된다 안 된다 이걸 예상할 수는 없지만 휴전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나 이런 것들이 다시금 형성되고 있고, 그런 기대감이 주가나 이런 부분들에게도 역시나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4월 중에 뭔가 이 휴전에 대한 그런 가능성이 가시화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다시금 우크라이나 재건주 쪽으로 수급이 집중될 수 있는 만큼 이런 뉴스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면밀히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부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술적인 흐름도 최근 들어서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요. 에스와이스틸텍이 지난 2월 달부터 계속해서 내리막길의 어떤 주가의 흐름들을 보여줬죠. 하락 국면에 있었고 하락은 크고 반등은 짧고 하락은 크고 반등은 짧은 추세 하락 국면에 있었는데 이 하락 국면에서 최근에 벗어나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하락 국면에서 나오는 상승과 추세를 전환한 이후에 나오는 주가의 상승은 상승 강도나 흐름들이 결코 같을 수가 없겠죠. 현재는 5일선 위에서 주가가 우상향 흐름들을 보이는 가운데 단기 우상향 추세가 지속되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이고, 5일선이 훼손되지 않는 그런 가운데 주가가 계속 상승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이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추가적으로 슈팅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이제 모습이고, 만약에 이제 조정을 한번 정도 주고 간다라고 한다면 역시나 이전 저점 부근에서 지지 라인을 체크하고 가는 이런 이제 일시적인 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기는 하지만 이 4,700원대 800원대 자리가 굉장히 단단한 어떤 지지 라인으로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려오게 된다면 오히려 좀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저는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대로 5일선을 타고 가다가 여기서 우크라이나 휴전 관련된 어떤 부분들이 가시화되면서 곧바로 슈팅을 줘도 크게 문제될 부분들이 없고, 반대로 휴전에 대한 기대감이 좀 지연되면서 다시금 또 눌림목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또는 조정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전에 이 4,700원대 자리가 굉장히 강력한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전저점의 지지 테스트를 하면서 저점을 좀 더 견고하게 다지는 하나의 과정으로 해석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4,700원, 4,800원 자리가 결코 쉽게 무너지기가 어려운 구간인 게 이전에 올라오기 전에 굉장히 돌파하기가 어려웠던 가격대거든요. 이걸 돌파하고 나서 내려오는 자리에서는 지지를 받았던 부분이니만큼 현재 이 4,700원, 800원 자리가 굉장히 단단한 현재 지지 라인으로 형성이 되어가고 있고, 최근 2월 달부터 내려왔던 이 가격 조정이 4,700원, 800원 구간에서 일단락 되면서 한번 기술적 반등을 보여준 그런 이제 상황이죠. 다시 내려온다 해도 이 4,700원, 800원 자리가 단단한 어떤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조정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상승을 했을 때에는 6,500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어떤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딱히 저항이 될 만한 구간들이 별로 없고 추가적인 상승 시 6,500원대가 이전에 여기서 지지 라인이었죠. 이게 무너졌기 때문에 올라올 때는 6,500원짜리가 현재는 저항으로 작용이 되는데 공교롭게 이 초록색 선인 61선까지도 지금 내려오고 있는 자리라서 결국에는 가격적인 저항과 이평선의 저항을 동시에 받는 가격이 6,500원 구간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곧바로 추가적인 상승을 추가적으로 더 가져간다라고 하면 6,500원대 부근에서는 좀 저항을 받을 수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수급적인 부분에서 외국인들 수급이 굉장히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요 며칠 사이에는 외국인들이 일부 매도도 했었고 또는 최근 들어서는 매수 강도도 다소 이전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 모습이긴 하지만 여전히 외국인들이 많은 수량을 현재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외국인들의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이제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현 이 4,000원대 중후반 자리에서는 외국인들이 어떤 가격적인 메리트 속에서 또 저가 매수나 이런 부분들이 유입되는 구간이니만큼 쉽게 무너지지 않을 그런 이제 지지라인이라고 봐야 될 거고요. 최근 3일 정도 상승을 통해서 이 추세선에서도 벗어났기 때문에 하락 추세에서도 벗어나면서 현재는 좀 기간 가격 조정에서는 이제 벗어났기 때문에 이후에 어떤 추가적인 상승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기가 훨씬 더 용이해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향후 이제 에스와이스틸텍의 어떤 주가의 흐름들 이제 추세를 벗어나면서 좋은 모습들이 좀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인데, 주식시장에서는 이제 매일 이제 새로운 이슈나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고 또 거기에 따라서 수급이 집중되는 종목이 매일 달라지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급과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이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는 공부방이 하나가 있는데요. 저희랑 지금 제휴를 맺고 있는 제도권 투자자문사인 이 보넥스트 투자자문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카오톡방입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카톡으로 진행을 하면서 시황이나 실시간 뉴스 이런 부분들도 다 공유를 해드리는데요. 동시에 이제 장중에 좀 공략할 만한 종목이 있으면 장중 공략주 또는 종가에 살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면 종가 베팅주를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적어서 이 무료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관련 시장에서 관심받는 종목들을 다 이렇게 분류를 해놓고 참고하시라고 이런 정보도 올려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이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이렇게 적어서 장중 추천주나 이런 것들도 올려드리고 있죠. 이렇게 또 매매 결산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추천드린 종목, 그다음에 매도 나간 가격 이런 부분들을 다 결산을 통해서도 다 투명하게 올려드리고 있는데, 소통이 이렇게 또 가능한 무료 카톡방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 카톡방 입장이 가능하신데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30-1350으로 숫자 7번을 찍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그 보내주신 번호로 이 카톡방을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링크 누르고 들어오셔서 이 카톡방에서 뭐 시황이나 그 다음에 무료 종목들 편안하게 그냥 받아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투자 자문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이나 물려 있어서 대응이 어려운 종목이 있으시다면 1대1 종목 상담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제도권 전문 투자자문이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홈페이지도 있고 전화번호, 주소도 다 있습니다. 실제 제도권에 등록이 되어 있는지도 확인이 다 가능한데요. 이 투자 자문사는 이렇게 1대1 종목 상담이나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에서 좀 물려 있어서 대응이 좀 어렵거나 고민되는 종목이 있으시면 그 종목의 종목명 적어서 010-2230-1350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그 업종을 담당하고 있는 전문 인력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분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에 대한 무료 상담이나 이런 것들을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주식 고충 처리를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보넥스트 투자자문과 제휴 기념으로 보넥스트 투자자문에서 매주 주간 주력 리포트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매주마다 발행되는 주력주 리포트입니다. 이번 주에 좀 시장에서 관심 받을 수 있는 섹터나 업종을 뉴스나 일정 이런 부분들을 분석을 해서 섹터를 좀 발굴을 하고 그 가운데 좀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저평가되어 있으면서 외국인들 기관 매수세가 좀 유입되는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주간 리포트라고 해서 한 종목을 딱 분석을 해서 무료로 이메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종목의 어떤 재료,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 종목의 어떤 적정 가치를 산출을 하고요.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목표가나 이런 부분들도 다 설정을 해서 보내드리는 주력주 리포트입니다. 그래서 이 주력주 리포트도 010-2230-1350으로 주력주라고 발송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매주 무료로 주력주 리포트를 이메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